여러분들 저랑 같이 지구를 한번 구해보아요. 여러분들께 게임을 어, 오늘 소개하러 왔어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제가 옷을 입은 것만큼 캐릭터가 예뻐요. 보시면 좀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좀 딱 좋아할 만한 캐릭터. 네, 히어로볼을 터치해서 히어로볼을 출동을 시켜보래요, 여러분. 아, 이게 히어로볼 같은데 터치. 일 단계 히어로. 우선 최초 보상 다이아 오십 개. 잘했어. 지금 출동한 히어로는 일 단계 히어로야. 계속 히어로볼을 터치해서 일 단계 히어로를 네 개를 출동, 이거를 한 네 개를 출동시켜 보라는 말인 것 같아요. 한번 네 개. 네 개 출동시켜 봤어요. 어, 계속 누르라는 거 보니까, 아, 히어로 한 개를 두 개 합쳐서 이 단계 히어로를 만든대요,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드래그하면 되나봐요. 이 단계. 어머! 벌써 이렇게 이 단계 히어로가? 어머, 깜짝이야. 좋아. 같은 히어로끼리 합치면 더 강력한 히어로가 된다는 걸 명심해. 대해. 우선 히어로를 더 뽑아볼게요. 계속 히어로를 터치해서 같은 히어로끼리 합쳐서 오 단계 히어로를 만들어봐. 이런 똑같은 방법으로 오 단계 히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단계까지. 이렇게 하면 어머! 진짜 어머! 그럼 이걸 합치면 오 단계 히어로 완성! 이런 식으로 계속 강해지나봐요. 오! 육 단계 히어로! 어! 구 단계 히어로! 우와! 오케이! 오케이! 십 단계! 우와! 저 십 단계까지 왔어요! 아, 저 십 단계까지 왔어요. 어, 이게 뭐지?
じゅうねんぶりに姿を現したヒーローたちが頑張っていますが、まるで
한번 보도록 할게요.
阻止することはできないのでしょうか。
아, 이렇게 게임 안에
これだわ。これなら十分に。
좀 만화 같은 게 포함되어 있네요, 여러분. 백 단계?
大したことじゃないわ。それより合体を成功させたの。さあ、反撃 開始。
자, 이제 우리가 반격할 차례야! 예! 사륜 박사가 실험 중이던 정의 히어로 연구가 성공했다는 소식이야. 그럼 좋은 소식이네. 정의 히어로는 얼마나 강할지 만나고 싶어. 자, 십 단계, 아, 십 단계 히어로 두 개를 합치면 정의 히어로가 또 나오네, 나온대요. 이거를 합치면, 어! 뭐야?
어? 레피아! 오, 레피아 나왔어. 정예 히어로는 레벨업을 통해 더욱 강해질 수 있어. 자, 지금 획득한 레피아 레벨업 레벨 오십까지 올려봐. 이렇게. 오케이. 잘했어. 레벨업으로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 기세를 몰아서 사십 스테이지까지 올라가 봐, 아, 올라가 보자 라고 하네요. 한번 가볼게요. 자동 플레이 기능, 아, 여기에 자동 플레이어 기능까지 있대요, 여러분. 자동 플레이어 기능이 왜 좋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게임을 좀 하면 게임 하는 것보다 구경, 내 캐릭이 저 이렇게 구경하면서 커가는 게 행복해질 때가 있어. 자동 기능 되게 중요해, 게임에서. 견습 히어로를 뽑고 합쳐서 강력한 정예 히어로를 많이 만들어봐. 정식으로 내 소개를 할게. 난 히어로팀의 매니저를 맡게 된 소라야. 잘가. 내 이름? 야, 얘들아, 내 이름 뭐라고 할까? 앞으로 잘 부탁해. 수박 서윤데스네. 어, 뭐야. 이런 거는 다 눌러줘야 돼요, 여러분. New 뜬 거. 뭔지 알죠? 편 확인해 볼게요. 아, 깜짝 선물 도착. 오, 오케이. 감사합니다. 신규 유저 이벤트? 매일매일 보, 보상 획득. 오, 이게 주는 게 맞네, 얘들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를 열 번 정도 누-, 이렇게 숨겨진 기능 사용하면 열 번 정도. 그리고 이거 누르면, 오케이. 여기다가 스페셜 서윤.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보상 획득하면 돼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보상 획득했답니다. 이거 두 개 더블 클릭. 오케이! 또 생겼다! 또 생겼다, 또 생겼어. 본인 코스프레가 리짐. 아, 감사합니다. 제가 한 바퀴 돌아주, 돌아드릴까요? 나한테 좀 잘 어울리지? 상점 이벤트. 이벤트 상점 한번 보자. 스타터 패키지는 꼭 사야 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랜덤 박스 뭔가 사야 될 것 같은데? 만 이천 원짜리. 일단 내 생각에는 다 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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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일단 월정액부터? 아, 여기 월정액 상품 삼십 일짜리? 오케이. 삼십 일짜리 사면 히어로볼 자동 뽑기랑 편함으로 발송됐대. 어, 받기. 오케이. 역시 세지는 느낌 너무 좋다구. 일단 이거 여는 거지. 일단 다섯 개 다 연다. 에스알, 에스에스알. 여기서 에스에스알이 나오면 좋은 거네. 사용! 열린다! 어, 뭐야. 아, 루시 좋다고? 아, 알았어. 일단 이것도 연다. 가자!
아, 이거 좀 안, 이거 좋은 거야? 에스알은 좋아도 에스에스알은 못 이기지 이런데. 그러면 월간 한정에 있는 끝에 거? 아, 이거. 아, 에스에스알 히어로 랜덤 박스? 오케이! 됐다! 이거 맞지? 오케이! 제발! 가자! 사용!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이 티어? 야, 오! 좋은 거야? 아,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어! 뭐야? 헐! 이거 좀 좋은 거 같은데? 와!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일단 로제랑 리퍼 딱 넣어놓고 오케이! 레벨업! 쩔었다 쩔었다 얘들아. 와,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되네? 아, 나 완전 강해진 것 같아. 뭔가 이게 큰 것도 많이 생기고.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대해 저랑 같이 히어로볼 같이 해요. 대, 대. <laughs> 저랑 같이 지구를 한번 구해보아요. 여러분 안녕.